엄마, 올해 크리스마스는 못 가요? 회사 일정 있어요.
딸의 전화에 괜찮아, 바쁘면 어쩔 수 없지 했습니다. 올해 육십다섯이에요. 남편과는 삼십 년 전에 이혼했어요. 딸 하나 키우느라 악착같이 살았죠. 딸은 서울에서 직장 다녀요. 저는 부산에 혼자 살고요. 십이월이 되면 마음이 무거워져요. 거리에는 캐럴이 흐르고 크리스마스 트리가 반짝거려요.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저만 혼자인 것 같아요. 친구들 만나면 다들 얘기해요.
우리 애들이 크리스마스에 온대. 연말에 손주들 다 모인대.
저는 우리 딸도 바빠서 하면서 웃어요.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혼자 집에 있어요. 티비에서는 사람들이 파티하고 노래해요. 저는 소파에 앉아서 귤만 까먹어요. 딸한테서 문자 왔어요.
엄마, 메리 크리스마스. 송금했어요. 맛있는 거 드세요.
돈보다 딸이 옆에 있으면 좋겠는데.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제야의 종소리 들으러 나갈까 생각했지만 추워요. 혼자 나가기도 그렇고 집에서 티비로 봐요. 화면에는 사람들이 가득해요. 커플들, 가족들, 친구들 다 같이 카운트다운해요. 티비 소리만 요란해요. 제 집은 조용해요. 새해가 됐는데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혼자 또 앉아 있어요. 내년에도 이렇게 혼자일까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요. 다음 날 새해 첫날이에요. 친구한테 전화했어요. 야, 우리 밥 먹자. 친구도 혼자래요.
좋아, 나가자.
식당 갔어요. 둘이서 떡국 먹었어요. 우리 올해도 건강하게 살자. 그래, 우리끼리라도 챙기자. 집에 오면서 생각했어요. 혼자는 외롭지만 혼자가 아닌 사람들도 있구나. 나처럼 혼자 사는 친구들. 복지관에서 일월에 홀로 사시는 분들 모임 있어요. 공지 보고 등록했어요. 저만 혼자가 아니더라고요. 올해는 달라질 거예요. 연말에 혼자 있지 않을 거예요. 혼자 사는 분들이랑 같이 보낼 거예요. 딸에게 기대지 않기로 했어요. 딸은 딸 인생 살고 나는 내 인생 살기로요. 혼자 보내는 연말연시 외롭지만 견딜 수 있어요. 내 옆에 나와 같은 사람들이 있으니까요.